어?
여자, 여자, 여자애가.
뭘, 뭘 누른 거야?
바나나 치야.
응. 냄새 좋대. 딱 앉으라. 씨. 아!
어, 진짜 냄새 좋네.
앉아! 아, 해.
잘 닦네.
응. 지게 간식인지 아나 봐.
아, 웃겨. 우리 진짜 예쁘게 생겼지?
이쪽.
어, 저렇게 관리를 해줘야 안 망고처럼 그지?
거기.
어우, 망고.
이 닦는 소리 봐.
아, 진짜. 속속 한다. 아, 예쁘다.
이쪽, 이쪽, 이쪽.
우리 말은 진짜 안 들으면서.
음,
앞니.
아, 코가 덜렁덜렁거려.
<laughs>
그래도 착하다. 가만히 있는 게.
응, 맞아.
근데 계속 해줘 버릇해야 나중에는 돼, 돼 갖고 있는다잖아.
맞아. 그거 있잖아. 골든 리트리버 키우는 가족들 여러 명 골든 리트리버에서 한 명씩 줄 서가지고 발 닦고 들어가.
응. 우리 보리 이 닦는 날
됐어. 됐어.
아이, 착하네.
쪽쪽 빨아먹어라. 쪽쪽.
잘했어.
아이, 착하네.
쪽쪽, 쪽쪽, 쪽쪽.
화이팅!
됐어. 기다려.
맛있나?
기다려. 문 닫아. 야, 문 닫아.
맛있나?
<laughs> 문 닫아. 이거. 땡겨. 땡겨. 더 땡겨. 땡겨. 더 확. 땡겨. 땡겨.
머리 너무 웃기게 생겼어.
자, 다시. 땡겨. 그렇지. 아, 아까 딱 갈 수 있었는데.
잘했어.
잘했다. 아!
잘했어. 보리 잘 닦았어. 아이, 착해.
저거 울지마 마이펫이라는 사이트에 이름인데요.
아이고, 사랑해. 아이, 사랑해.
수의사가 만든 거라서.
우리 보리. 잘했어요. 백 점이에요. 내일도 닦아요.